할렐루야. 여러분, 놀라운 간증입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인하여서 백내장으로 인하여서 실명된 눈이 열렸습니다.
아멘.
좋으신 주님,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자매님께서는 타교회 성도님이신데 우리 교회 소개를 받으시고 치유대성에 이렇게 오셨어요. 오른쪽 눈이 당뇨 합병증으로 인하여서 백내장이 찾아오셔서 이것이 보이지 않으시는, 그래서 병원에서는 수술할 시기도 놓쳤기 때문에 수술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계셨는데 오늘 오셔서 기도를 받으시고 눈이 점점 점점 열려지셔서 지금 글씨를 읽고 계시고요. 이 오른쪽부터 보이기 시작했는데 지금 이만큼 보여졌고 계속해서 지금 이것이 열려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광주에서 일일 치유성에 있었을 때에도 완전 실명하시던 분이 처음에는 빛이 보이시고 그다음에 색상이 보이시고 형태가 보이시고 얼굴이 보이시고 그렇게 눈이 열리셨는데 주님 안에서는 이미 완전히 치유된 것입니다. 당뇨합병증으로 인한 그 실명을 치유하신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